안녕하세요. 아젤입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다이어트에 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일단 요즘 계속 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불어나는데 보통은 저부터도 그렇고 변명이 밖에를 못 나가니까 살이 찐다 이거거든요. 근데 사실 집에 딱 한 평만 있어도 얼마든지 사실 운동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은 저희의 그 동기부여, 그리고 엉덩이를 떼는 그 용기, 그것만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 있으면서 살이 저도 한 5kg 가까이 쪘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숨기는 거 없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저기 골고루 많이 붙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마음 먹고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한 지 2주 아직 좀 덜 됐어요. 그래서 2주가 좀 덜 됐는데 저는 또 게으르니까 그냥 저의 의지만 가지고 막 몸을 계속 태워가지고 빼는 건 힘드니까 사실 의약품의 또 존재의 그 감사를 느끼면서 또 기대고 있죠. 그래서 생약도 사실 먹고 있긴 하지만 제일 제가 도움이 되는 거는 이 물인데요. 요즘 제가 몇 번 포스팅을 통해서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또 어떻게 드시는지 정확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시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500ml 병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같이 들어있어요. 컵이. 그 한 컵 가득이 1리터에 타서 먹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500ml 같으면은 반만 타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두 병을 하루에 꼭 다 마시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에 관해서 물어보시는 게 달지 않냐고 물어보세요. 전혀 안 달아요. 안에 설탕이라든지 당분은 전혀 없어요. 그냥 맛만 산딸기 아니면은 파인애플, 그리고 여러 가지 있어요. 카시스도 있고 녹차도 있고 막 그런데 제가 다 조금씩 먹어봤는데요. 맛이 없어요. 못 먹을 것 같으면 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 두 가지만 지금 제가 골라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산딸기 아니면 아나나스, 파인애플을 제일 제가 추천드립니다. 일단 전혀 쓰지 않아요. 쓰지 않고 시지 않고 달지 않고 거의 맛이 없는데 약간만 이렇게 맛이 있어서 이걸 타서 먹으면 은근히 중독돼요. 저희가 물에 중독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굉장히 잘 드시는 분들 말고 저처럼 하루에 2리터를 꼬박 채워서 먹는 게 힘든 분들도 많거든요. 그 중에 1리터를 숙제하듯이 이 살 빠지는 물을 만든 다음에 이걸 하루 종일 드세요. 그거를 오후 4시 전까지 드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게 부스트업을 시키기 때문에 너무 늦은 시간에 드시면 잠이 좀 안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겪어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 4시 전까지 계속 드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목마른 거는 이제 생수 1리터로 채우는 걸로, 그 번갈아 가면서 생수랑 이거랑 같이 해서 하루에 꼭 2리터는 드셔야 돼요. 다이어트를 할 때 쉽게 살 빼는 법은 물을 정말 많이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는 거예요. 그럼 화장실을 한번 갈 때마다 우리는 별거 안 하는 것 같지만 50칼로리를 소비를 한다 그러니까, 근데 화장실을 가려면 뭐가 들어가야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그냥 맹물은 먹기가 좀 그러니까 이렇게 타서 드시면은 살도 빠지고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너무 효과가 되고 디톡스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몸에 독소가 차일수록 젖살이 막 불어서 살이 잘 안 빠지고 특히 하체 같은 데 비만이 많이 생기니까 특히 하체 부종이 심한 분들은 이 물 정말 효과 보실 겁니다. 그리고 이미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다고 저보고 이거 무슨 신비의 물 아니냐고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걸 지금 효과를 봐서 2주 좀 안 됐는데 2kg 정도 뺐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쪄봤자 50kg 초반이거든요. 근데 아시죠? 50kg 초반에서 40kg대 후반으로 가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게 찌기는 또 서서히 찌면서 빼려고 하면 더럽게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계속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하니까 아예 그냥 한 80kg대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쑥쑥 내려가요. 근데 가다가 50kg대부터는 거기서 이렇게 좀 제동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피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하실 수 있는 만큼 태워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50kg 초반이라는 것은 뭘 되게 많이 먹어서 찐 건 아니거든요. 조금 더 먹고 안 움직이고 이러면 딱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빼줘야 되는데 빼주는 거는 훨씬 한 두세 배 노력을 들여야 된다는 거, 그건 어쩔 수 없고요. 내가 찌운 살이니까 내가 또 힘들어서 빼야 되겠죠. 근데 빼더라도 너무 힘들지 않게끔 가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저도 게을러서 되게 많이는 못해요. 이것저것. 요새는 제가 미드 중에서 이미 한번 훑고 지나간 시리즈인데 저는 이제 시작했어요. 그 백악관 이야기를 다룬 그 시리즈를 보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 부인이 진짜 날씬하고 세련됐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아침 5시에 조깅을 막 하잖아요. 그걸 보고 약간 이렇게 좀 동기부여를 받아서 뛰어보려고 했는데 마스크 쓰고 뛰는 거는 죽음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건 때려치우고 제가 집에서 이것저것 막 시간 날 때마다 하루 종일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물구나무 서는 기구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 무서워서 못하겠다 그러시거든요. 근데 저도 하는데 저 되게 겁쟁이고 그리고 운동신경 진짜 없어요. 근데 이거 얼마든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꼭 필요 없다 그러신 분들은 벽에서 그냥 밑에 쿠션 엄청 놓고서 기대서 하시면 돼요. 벽이 무너지기 밖에 더 하겠어요? 절대 내가 부러지거나 그런 일은 없고요. 근데 이게 있으면 더 좋은 이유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게 있으면 물구나무 서기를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먼저 이렇게 머리를 집어넣고
두 다리를 모아서 힘을 좀 준 다음에 약간 뜁니다. 그래서 반 정도 올라오고 그리고 천천히 허리를 쭉 펴요. 그러면 이때부터 온몸에 힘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넘어지고 싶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코어 근육이 딱 단련이 돼요. 첫 번째 제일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 3분. 그게 된다. 그럼 며칠 지나고 나서부터는 목만 움직이세요. 목을 당겼다가 뒤로 제꼈다가 당겼다가 뒤로 제꼈다가 이걸 2분 정도 합니다. 이게 된다. 그러면 3일 정도 그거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다리를 움직입니다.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한 30회 정도 해줘요. 그러면 배에도 힘이 딱 들어가고 온몸의 코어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이거 하면서 떠드니까 좀 힘든데 원래는 잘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된다. 그러면 다리를 찢어요. 내렸다가 오므렸다가 또 내렸다가 오므렸다가 천천히 해주는 거 그게 중요하고요. 그렇게 한 30회. 그게 다 된다. 그러면
하루에 한 회는 그냥 가만히 서는 거 3분. 한 회는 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목을 움직이는 거 3분. 그 후에는 다리 3분, 3분. 이렇게 한 4번이나 5번 정도만 해주셔도 몸의 라인이 훨씬 더 잡히면서 단단해집니다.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물구나무 서기 그거 말고 하나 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건 한국에도 아마 비슷한 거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누가 이렇게 내 발등에 앉지 않아도 윗몸 일으키기를 할 수 있다는 거. 우스꽝스럽지 않게. 그리고 이게 되게 럭셔리할 필요는 없고요. 중요한 건 이게 바닥에 이렇게 압착이 딱 되어야 돼요. 딱 눌러주고 압착만 딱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발을 이렇게 걸어요. 건 다음에 이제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너무 욕심내서 한 번에 50번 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배가 결려서 아무것도 안 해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한 번에 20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 중에 어떤 애가 뱃살이 되게 심한 애가 있었어요. 딴 데는 다 말랐는데. 근데 걔가 어느 날 한 2달 못 본 사이에 만났는데 허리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뭐 했냐고 물어봤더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에 윗몸만 1000번을 했대요.
거짓말 안 하고 1000번. 그래서 어떻게 1000번을 해? 그랬더니 막 쪼개가지고. 이렇게 1000번을 하고 나서 배에 진짜 예쁘게 왕자가 새겨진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낀 건데 그냥 막 이것저것 다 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만 계속. 근데 꾸준하게 제대로. 또 윗몸을 할 때 우리 옛날에 고등학교 때 할 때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이렇게 목 잡고서 이렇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한 3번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는 힘드니까 이걸 막 잡아 당겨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목에 너무 무리 가고 안 좋으니까요. 그냥 프랑스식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처음부터 딱 이렇게 팔을 이렇게 모으세요. 그 다음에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가볍죠, 그쵸? 이렇게 20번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웠다 일어났다 이렇게 20번 딱 해주시고 했다 치고, 그 다음에는 옆구리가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누웠다가 일어날 때 비틀어서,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그리고 이렇게 20번은 또 그렇게 해줍니다. 그렇게 하루에 얼마든지 늘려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한 번 할 때 40번씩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엔 저는 15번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무리 안 가는 것만큼만 내가 얼만큼 할 수 있다 정한 다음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하루에 막 1000번을 하려면 오늘은 한 해마다 막 100번씩 해야겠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한 이틀 하면 그냥 뻗습니다. 그거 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처음 시작하셔서 그렇게 매일매일 딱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하고 30분 뭐 하다가 또 하시고 빨래 개다가 또 하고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배가 점점 납작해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매일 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훌라후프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집에 있잖아요. 집에 있으면 저도 그렇지만 제가 겨울 내내 내복을 입고 살았거든요. 그랬더니 저만 지나가면 온 가족이 뚱땡이 닌자라고. 왜냐면 살이 쪘으니까 이제. 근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집에 있는데 뭐 어때? 그러고 막 입고 돌아다니고 어쩌다 기분 나면 운동을 하는데 그거 내복 입고 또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복장을 갖춰 입었잖아요. 복장도 되게 중요합니다. 운동할 때 이거 남한테 보여준다기보다 내 스스로한테 되게 자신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고의 스포츠 웨어인 스트롱거로 지금 쫙 뺐어요. 이거 입는 순간 내가 체육인이야. 막 내가 뭔가 이렇게 에어로빅 강사가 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약간 이게 직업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빙의를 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랑은 아닙니다만 저는 운동을 진짜 못해요. 제가 뭘로 유명했냐면 저희 대학교에서 1학년 때 필수로 해야 되는 스포츠가 수영이었어요. 근데 그 수영을 자유형으로 1학기 동안 배운 다음에, 물론 애들 다 배워서 오고 저도 배워서 왔지만, 근데 전 죽어도 그 숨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시험이 뭐냐면 50m를 왕복으로 숨 쉬면서 자유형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숨 못 쉬는 걸 애들이 다 알았어요. 근데 숨을 못 쉬고 중간에 일어서면 빵점이니까 어쨌냐면 숨을 참고 제가 50m를 왕복을 한 인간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전부 내가 죽는 줄 알고, 근데 안 죽고 살았다는 거, 그리고 선생님만 모르고 A뿔 받았다는 거. 그래서 하여튼 저는 오기로 하는 건 되게 잘하거든요. 그럼 예를 들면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 체력장이 있었어요. 그 체력장에서 기술이 필요한 세 개는 다 빵점. 100m랑 그다음에 던지기, 그다음에 뭐 있었지? 멀리뛰기 빵점. 근데 오기로 하는 거 있죠. 오래 달리기, 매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그거 3개 만점. 그래서 제가 되게 아슬아슬하게 체력장에서 하나도 감점을 안 당했거든요. 매달리기는 특히 제가 매달려 있으면 선생님이 지겹다고 내려오라고 할 때까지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는 몇 가지 되게 특이한 걸 잘하는 게 있는데, 제 남편 말에 의하면 돈 안 드는 건 잘한다고. 그 중에 하나가 훌라후프예요. 훌라후프 사실 이거 기구 하나만 있으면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누구한테 배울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처음에는 좀 짜증나요. 잘 안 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돌리면 계속 떨어지니까. 근데 어느 순간 딱 감이 와요. 어느 날. 그러면 그때부터는 훌라후프가 내 몸이에요. 그 훌라후프는 정말 밤새도록 할 수 있어요. 이거 하면서 걸을 수도 있고요. 춤도 출 수 있고 노래도 부를 수 있는데, 그리고 그냥 훌라후프 되게 얇은 거 있죠. 그런 거는 별 효과 없어요. 그런 거는 진짜 하루에 한 10,000번은 돌려야 살이 좀 빠질까 말까? 그런 거 말고 한국에도 이런 거 많잖아요. 그쵸? 돌기 있고, 그리고 무거운 거. 그리고 이게 무겁고 아플수록 살이 빠집니다. 그래서 그냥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계속 돌려요. 이걸 스피드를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지만 요 정도 그냥 부담 없이 계속 돌려요. 그래서 이거를 몇 번 셀 필요 없이 시간을 딱 정해놓고, 처음에는 한 5분? 근데 저 정도 되면은 저는 시간 날 때는 30분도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러고 나면 아마 이거 돌린다고 살이 빠질까 싶지만 빠져요. 허리가 생깁니다. 허리가 생기고, 이걸 돌리는 동안 물론 그냥 돌리는 거 말고 내가 빼고 싶은 부분에 신경을 써줘요. 엉덩이라든지, 그리고 팔을 빼고 싶다. 여기에 덤벨을 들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없으니까 그냥 팔을 이렇게 올려서 자유자재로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빼주세요. 그리고 음악을 틀어놓고 하면 훨씬 더 신나고요. 이렇게 하는 거를 하루에 한 두세 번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거랑 아까 그 물구나무랑 싯업이랑 그 세 개만 계속 해줘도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어요. 근데 삼시세끼를 떡볶이를 먹으면 안 빠지겠죠. 그러니까 먹는 거 조금 조절하고 살 빠지는 물도 마시면서 이걸 해주시면 2주만 해도 아무리 50kg대 초반이라도 2kg 빠집니다. 한번 해보세요.